자, 오늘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은 창세기 사십일 장 삼십칠 절로 사십오 절 말씀. 창세기 사십일 장 삼십칠 절로 사십오 절. 다 찾았나요? 어, 오늘 하나가 되네, 목소리가. 자, 그러면 어, 선생님이 한 절 읽고 여러분들이 한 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가 이를 좋게 여긴지라.
바로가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으리요 하고.
요셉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네게 보이셨으니 너와 같이 명철하고 지혜 있는 자가 없도다.
너는 내 집을 다스리라. 내 백성이 다 네 명령에 순종하리니 네가 너보다 높은 것은 네 왕자뿐이니라.
바로가 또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애굽 온 땅의 총리가 되게 하노라 하고
자기의 인장을 들어 요셉의 손에 두고 그에게 세마포 옷을 입히고 금사슬을 목에 걸고
자기에게 있는 버금수레에 그를 태우매 무리가 그의 앞에서 소리지르기를 엎드리라 하더라. 바로가 그에게 애굽 정궁을 총리로 다스리게 하였도다.
바로가 요셉에게 이르되 나는 바로라. 애굽 온 땅에서 내 허락 없이는 수족을 돌릴 자가 없으리라 하고.
다 같이 그가 요셉의 이름을 사브낫바네아라 하고 또 온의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을 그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니라. 요셉이 나가 애굽 온 땅을 순찰하니라. 아멘. 자, 오늘 제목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삼칠 전도와 하나님의 목표. 자, 하나님이 여러분들에 대한 계획과 목표가 있어요. 자, 오늘 성경 말씀에 누구에 대해서 나오고, 정수연, 내가 너가 안 보여. 그럼 네가 내가 안 보이겠지? 그러면 여기 두 번째 자리로 오세요. 어, 힘들게 아침부터 왔는데 거기 앉지 말고 어, 여기 앞에 와. 그치? 어, 집중해야지. 그치? 그래, 오늘 올출석에는 김다니엘만 안 왔네?
오늘 안 온 사람 후회할 거야. 오늘 제일 중요한 말씀 할 거예요. 이제까지 말씀 다 놓쳐도 오늘 말씀은 놓치면 안 돼. 알았죠? 오늘 말씀 너무 중요한 말씀이야. 알았지? 자, 오늘 소개할게요. 오늘 누가 나올까? 오늘 누구에 대해서 나왔어요? 요셉. 누가 얘기했어? 양지연이 얘기했어? 하하하하하하하하. 저는 애굽의 왕 바로 왕일시다. 하하하하하. 여러분들, 애굽의 왕이 이렇게 생겼어요. 예. 안녕하세요. 저 할아버지 맞아요. 네, 안녕하세요. 자, 차려 경례. 안녕하세요. 네, 저는 <laughs> 바로 왕입니다. 다 따라 인사해, 애들. 너무 귀엽다. 자, 여러분들 너무 귀엽네요. 전 바로예요. 아, 근데 오늘 나라를 정치를 하다 보니 너무 제가 오늘 힘듭니다. 좀 잠을 잘게요. 자, 자겠습니다. 하고 바로가 잠을 잤어요. 그때였어요. 매, 매. 이게 누구야? 누구야? 소 몇 마리 세볼까? 지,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몇 마리야? 첫 번째 살찐 소 몇 마리? 일곱 마리가 나온 거예요. 그리고 나서 다음에 늘씬한 소 몇 마리? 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마리가 나왔죠? 이 날씬한 소 일곱 마리가 딱 나온 거예요. 근데 잘 보세요. 살찐 소가 있는데 딱 보기에는 누가 더 힘세 보여? 얘가 더 힘세 보이지? 갑자기 날씬한 소 일곱 마리가 하고 큰 송아지를 냠냠냠냠냠냠냠 하고 다 잡아먹었어요. 그 다음에 양인 선생님이 어, 안 만들어 와서 그러는데 너무 피곤해서 안 만들어 왔어요. 하지만 날씬한 곡식이 큰 곡식들을 또 아우 하고 잡아먹은 거예요. 아이고 깜짝이야! 이게 뭐야 이게? 여러분들 그 꿈 봤어요 지금? 내 꿈 봤어요? <gasps> 세상에 내가 그런 꿈을 꿨잖아요 지금. 아이고 내가 미치고 팔짝 뛰겠네. 도대체 이게 꿈이 뭐야? 난 너무 무서워 죽겠네. 어? 여봐라!
예히. 자, 네 폐하, 내가 말이다, 지금 어마무쌍한 꿈을 꿨다. 내가 있잖아, 이런 이런 꿈을 꿨는데 너희들이 한번 해석해 보아라. 근데 아무도 바로왕의 꿈을 해석하는 사람이 없었어요. 그때 술 맡은 관원장이 감옥에 있을 때 요셉이 자기의 꿈을 해석해 준 게 인제서 생각이 나는 거야. 만약에 술 맡은 관원장이 성경에 보면 뭐라고 나와 있냐면, 감옥에 나갈 때 요셉이 나 좀 기억해 주세요, 나 좀 빼내주세요 했을 때 걔가 나왔으면 어디서 아르바이트를 요셉이 또 했을까? 술 팔을 수도 있잖아요. 하나님이 어떻게 했냐? 술 맡은 관원장의 생각 속에 뿅 하고 요셉을 없애버린 거야. 까먹었다가 갑자기 바로왕이 꿈 얘기할 때 뿅 하고 술 맡은 관원장의 생각이 난 거야. 폐하! 오, 그래. 무슨 일이냐? 나 미치겠, 미치고 팔짝 미치겠네 그거. 나 진짜 팔짝 뛰겠다. 무슨 일이냐? 그랬더니 이 술 맡은 관원장이, 제가 말입니다. 아, 감옥에 있을 때 꿈을 해석하는 놈을 아주 좋은 놈 한 명을 봤습니다. 그래! 네가 지금 뭘 하고 있느냐? 어여 가서 그 놈을 데리고 오도록 하여라! 그래서 예이! 그리고 누구를 데려왔을까? 요셉! 죄수번호 팔백육십일 번. <laughs> 죄수복이야, 죄수복. 요셉. 안녕하세요. 전 감옥에서 나온 요셉이에요. 노예라 좀 새까맣게 탔어요. 양희 선생님처럼. <laughs> 아유, 아유, 폐하. 어, 폐하, 폐하. 아유, 폐하, 폐하. 그래, 네가 그렇게 꿈을 잘 해석한다는 어, 요셉이란 놈이냐? 아우, 폐하, 그게 아닙니다. 제가 꿈을 해석하는 게 아니라 제 안에 계신, 살아계신 누구? 전능하신 하나님이 꿈을 그렇게 잘 해석하십니다. 아마 오늘도 폐하의 꿈을 여호와 하나님께서 해석해 주실 것입니다. 말씀하십시오. 그때 우리 요셉은 하나님의 영에 어떻게? 충만해. 어, 참고로 제가 오늘 아침에 정시기도 하고 왔거든요. 저 성령 충만해요. 자, 말씀하세요, 우리 바로왕 씨. 그래서 바로왕이 어떻게 했냐? 막 설명했어요. 내가 소를 뭐 어쩌고저쩌고 얘기했어. 자, 폐하, 제가 성령 충만한데 주님이 저에게 지혜를 주셨습니다. 앞으로 칠 년간의 풍년이 올 것입니다. 풍년이 뭐예요? 엄청나게 열매들이 많이 맺고 곡식이 많을 겁니다. 그러고 난 뒤에 칠 년은 흉년이 올 겁니다. 흉년이 뭐예요? 아예 열매가 오지 않는 가뭄도 오고 뭐 농사가 안 돼서, 그때는 농사 짓고 살았잖아요. 아무것도 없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 바로왕께서 지혜 있고 명철한 자를 대빵으로 세우셔가지고 그때 풍년 때 열매들을 많이 걷어들이십시오. 한 오분의 일 정도 창고에 숨겨두십시오. 그러면 그 칠 년간 흉년 때 우리가 어렵지 않을 겁니다.
바로 왕이 어떻게 됐을까? 뿅 갔어요. 야! 이봐라! 신하들에게 얘기한 거예요. 와, 이처럼 여호와의 신에 크게 감동된 자를 내가 보지를 못했다. 하나님이 네게 이 모든 것을 보이셨으니 너처럼 지혜롭고 명철한 자가 없도다. 이봐라! 예! 어여 어여 요셉의 옷을 벗겨라! 예! 요셉 요셉 빨리 벗으세요. 어머, 오늘따라 핑크색 빤스를 입고 왔어요. 어, 근데 오늘 가운데 마음에 누가 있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누구야? 여자의 후손이 누구야? 그리스도를 마음에 간직하고 있었던 거야. 자, 가서 요셉에게 아주 좋은 가복옷을 입혀라. 폐하, 이렇게 좋은 멋진 옷을 제가 입어야 된다고요? 감사합니다. 어머, 너무 멋있지 않아요? 여러분, 너무 멋있지 않아요? 제가 이런 옷을 입어도 되나요? 오! 너는 앞으로 네가 총리가 될 것이다. 그리고 요셉, 자, 내가 너한테 반지도 줄 거고 목걸이도 채워줄 거고, 네가 내가 어 이쁜 그 내가 딸도 내가 너와 너에게 선물로, 그 주변에 공작의 딸도 너에게 선물로 주겠다. <gasps> 아이고 폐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뿐만이 아니었어요. 요셉이 어렸을 때부터 꿈 못 꿨어. 해와 달과 별과 이삭이 이삼에게 요셉에게 절했잖아요. <gasps> 많은 사람들이 요셉에게 와서 그냥 오지 않았어요. 다 절을 하는 거예요. 마치 꿈을 꿨던 이삭이 요셉에게 절했던 것처럼 모든 나라의 사람들이 요셉에게 다 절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요셉이 바로왕의 총리, 전 세계의 총리가 돼서 멋있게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전하는 이 시대의 렘넌트가 되었다고 합니다. 박수! 네, 자, 오늘 오늘 선생님이 요셉의 얘기를 준비를 했어요. 자, 보자. 자, 오늘 이제 다 끝났어요. 오늘 말씀은 자, 잘 들어야 돼. 이제까지는 졸았어도 오늘 말씀은 졸면 안 돼요. 자, 아까 우리 재수번호 사백십육 번 요셉 씨가 감옥에 있기 전에 어디 있었지? 노예에도 있었지. 근데 보디발 부인이 잉크해가지고 성경에 보면 잉크했다고 하잖아요. 꼬셨잖아. 근데 누명 쓰고 저 뭐야, 예별이 같으면은, 내 성격 같으면은, 샤이니 같으면은, 우리면 그랬을 거 아니야. 야, 네가 감히 내 부인을 꼬셨어? 그러면은 양인 선생님 성격에, 아니 저놈의 어? 아줌마가 저를 꼬셨어요! 막 이렇게 얘기했잖아. 요셉은 말 안 했어. 어, 샤이니 어떻게 했을 것 같아? 어, 그치. 너도 막 욕했을 것 같죠. 야, 그 누구 성격 닮았는지 모르겠는데 샤이니가 와일드하네. 어, 어쨌든 간에 그래, 그랬잖아요. 오늘 말 안 하고 갔어. 근데 감옥에서도 막 내가 억울하다 억울하다 하지 않고 요셉은 뭘 마음에, 자, 잘 봐. 언약을 붙잡았다는 게 뭘까요? 언약을 붙잡은 게 뭐야? 언약을 붙잡았다는 거는 아까 요셉 핑크색 빤스 보였죠? 그 마음에 뭐가 있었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이죠? 이 그리스도를 마음에 간직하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생각하는 거예요. 알아? 이게 언약이야. 진짜 언약 붙잡은 사람은 잘 될 때 이 언약을 생각하지 않아. 어려울 때도 이 마음에 있는 언약을 붙잡는 사람을 가지고 진짜 언약 붙잡았다고 하는 거예요. 알았어요? 잘 봐. 자, 선생님 오늘 그림 하나로, 그림 하나로, 아우, 이 메시지 할 때는 목이 좀 많이 아프니까 음료수 같은 걸 하나 사다 놔야겠어. 와, 너무 소리를 질렀나 봐요, 제가. 자, 봐봐. 자, 보세요. 아, 여러분들 따라 그리세요. 펜 들어. 자, 다 들었어요? 네. 자, 자, 사람을 하나 그려보자. 어, 사람 하나 그리세요. 다리도 그리고, 다리도 그리고, 팔도 그리고. 네, 알아서 그리세요. 자, 봐봐. 지금 정신 사나우니까 다 말하지 마. 선생님 집중했는데 니네들 집중이 안 되잖아, 알지? 한 사람이 얘기하면 지금 몇 마디야? 한 사람씩만 얘기해봐. 집중해. 자, 봐봐. 자, 잘 봐. 자, 봐봐. 돼지가 뭐 중독되는 거 봤어? 돼지가 계속 영상 많이 보는 거 봤어? 돼지가 막 계속 술 먹는 거 봤어? 뭐 중독되는 거 봤어? 인간만 중독되죠. 인간만 계속 무슨 행동을 반복하잖아. 왠 줄 알아요? 인간은 영적 존재라서 그래요. 잘 봐. 영이 있다라는 거야. 동물에게 영이 있을까? 동, 동물에겐 영이 없어. 동물이 생각하는 거 봤어? 말하는 거 봤어? 말 못하잖아요. 생각, 생각하고 말하고 느낄 수가 없어. 인간만 그럴 수가 있어. 이걸 바로 영적 상태라고 하는데 잘 봐.
영적 상태에 따라 오늘 하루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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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뀌어요. 잘 봐. 내가 바뀌네. 나의 뭐가 바뀌냐? 나의 생각과 마음이 바뀌어. 고로 나의 생각과 마음을 컨트롤하는 곳은 어디다? 영적 상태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언약을 붙잡고 기도하는 이 집중의 시간이 너무너무너무너무 조용해, 중요해요. 잘 봐. 잘 쓰고 오늘 집중 잘해야 돼. 잘 들어야 돼. 근데 잘 봐. 근데 내가 오늘 아침에 기도를 안 했어. 묵상도 안 해. 어? 안 했어. 그럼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 이렇게 돼. 잘 봐. 생각과 마음이 자꾸 자꾸 어긋난 상태가 돼. 잘 봐야 돼. 이 말이 무슨 말인 줄 알아요? 어긋났다는 게 생각으로는 내가 이거 하면 안 되는 거 알아. 근데 마음은 하기가 싫어. 마음이 하기가 싫어. 중요한 건 뭔지 알아? 내가 내 마음이 컨트롤이 안 돼. 잘 봐요. 잘 봐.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도하면 되는 거 아는데 내가 내 마음이 컨트롤이 안 돼요. 교회에 와야 되는 거 아는데 내가 내 마음이 컨트롤이 안 돼요. 선생님이 이번 주에 되게 충격적인, 아, 맞아, 저 얘기가 있었지. 그래서 영상을 봤는데 뭐가 있었냐면 에스비에스 아나운서 김성준 씨 알죠? 김성주 말고 어? 김성준. 어. 그 김성준 씨가 아나운서가 되려면은 얼마나 공부 열심히 해야 돼요. 그죠? 공부 정말 잘해야 돼. 어, 공부도 정말 잘해야 되고, 그리고 어떻게? 공부만 잘해야 돼? 아나운서 되려면 외모도 다 해야 돼. 지성과 미모와 오디션장 안 가봤죠? 몇 천만 명이 봐. 그죠? 근데 거기서 합격을 했어. 너무 알아주는 정말 대표적인 아나운서야. 근데 그 사람이 지하철간에서 여자들 몰카 찍다가 딱 걸린 거예요. 그 경찰이 자꾸 보니까 김성준 씨야. 난리 났잖아요. 방송계통에서 퇴출당했어요. 자, 그 사람이 공부 열심히 안 했을까? 아나운서 되려면 공부 얼마나 열심히 해야 되는 줄 알아요? 정말 잘해야 돼. 학벌도 따져. 학벌까지 따진다고. 근데 그 사람이 전철간에서 뭐 했어요? 여자 이상한 거 몰카 찍다 걸렸죠. 그 사람이 왜 그런지 알아? 생각으로는 아니란 거 알아. 마음이 안 돼. 조절이 안 돼. 혜진 집사님이 미용실에 막 어? 어떤 트랜스젠더 누가 왔다는 거야. 어? 근데 그 사람이 더 웃긴 거는 경제적으로도 너무나도 부자래. 돈도 많아. 부동산으로 성공했어. 근데 모양새는 등치는 이만한데 여자처럼 하고 다녀. 난 여자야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왜? 생각으로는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 알아. 마음이 컨트롤이 안 돼. 고로 내가 이 시간이 없으면 내 생각과 마음에 구멍이 뚫려.
와, 이거 모르지? 이거 모르니까 기도 안 된다는 얘기 하는 거야. 영안이 닫혀. 영안이 닫혀요. 영적 세계 뭐 보좌, 시공간 초월 절대 못 봐. 영안 닫혀. 그 여기를 누가 파고들고 들어오느냐? 그래, 영적 문제가 들어오기 시작하는데 이때 누가 딱 잡는 줄 알아? 악령이 나를 딱 잡아버려요. 악령이 나 딱 잡지? 그래서 술 막 먹는 사람이 아, 나 내일도 끊을 수 있어요. 근데 못 끊는 이유가 뭔지 알아요? 악령이 잡아버리면 내가 내 마음과 의지가 어떻게 안 돼. 그래서 양지연이가 교회 안 왔을 때 내가 너한테 카톡 보내고 전화하고 야, 너 와야 돼! 내가 막 그렇게 얘기했어요? 분명히 쟤는 카톡 보내도 카톡을 안 읽을 걸 알아. 그래서 어떻게 했는 줄 알아요? 그리스도 삼중직 가지고 선지자 되신 그리스도여 양지연에게 오시옵소서. 여러분들 그리스도 우습, 우습죠? 내 영적 상태 이거 인정해야 돼. 나도 끊임없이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집중 안 하면 내 상태에 영적인 구멍이 뚫려서 사단에게 잡힐 수 있다라는 거를 인정이 안 되니까 하나님 앞에 무릎이 안 꿇어지는 거야. 알았죠? 어마어마하게 문제, 여기서 문제 다 오는 거야. 이제 어떻게 오는 줄 알아요? 그 양지연 놓고 양희 선생 흑암을 꺾었잖아. 주 예수 그리스도를 명하여 선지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명하여 양지연이의 영안을 가리고 육신만 남겨서 죄의 길로 인도하는 모든 흑암 세력은 선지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는 완전히 결박지어다. 계속 꺾은 거예요. 양지연이 발로 왔어 안 왔어? 우리 선생님들 다 집중하셔야 되는 게 렘넌트 사역이 뭐 우리 가르치는 거 아니에요. 기도 못하는 교사쌤은 하나님 앞에 필요 없습니다. 어. 그래서 기도가 중요한 거야. 여기에 그럼 뭐로 채우느냐? 대부분이 이거야. 사람, 돈, 렘넌트, 말씀을 막 먹어야 되는데 문화 막 먹어. 문화 막 먹는다고. 여기 이 생각과 마음에 사랑해서 사람한테 집중하고 나한테 상처 줘서 사람한테 집중하고, 어? 돈에 집중하고, 뭐 집 사면은 뭐 삼백 년 삽니까? 선생님 살면 사십 년이야. 어른들 살아봤자 이십 년이야. 어? 집 사고 성경에 나와 있잖아요. 시집 가고 장가 가고 먹고 자고 싸고 의식주에 다 여기 가득 차 있어. 그래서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 조금씩 조금씩 우리 렘넌트 때부터 잘 봐. 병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 생각과 마음, 정신이 약해지기 시작하는 거야. 그래서 조금만 문제 터져도 내가 마음이 너무 아파, 힘들어. 이때부터 마음의 병이 오는 거야. 조금만 누가 뭐라 해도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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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거야. 성경 말씀에 뭐라 했어? 말씀이 내 안에 없으면 내 생각과 마음이 겨와 같이 흔들흔들 된다고 했죠. 이 집중의 시간이 너무 중요한 거예요. 아시겠어요? 이 생각과 마음이 여러분들 절대 사단한테 뚫리면 안 돼.
아침에 저녁에 기도하는 이 시간 목숨 걸어야 돼요. 안 그러면 흑암이 연기처럼 쉬 해서 여러분들 덮는단 말이에요. 더 중요한 건 뭔지 알아? 내가 사단한테 잡힌지도 모르고 막 말해. 불평, 불만, 불신앙. 그건 정가, 정가성이 있어요. 양인 선생님 말 조심하라고 하지. 말할 때 자꾸 불신앙하죠. 옆에 있는 사람까지 막 기분이 나쁘게. 어? 그 되게 독해요. 하나님 앞에 통하지 않은 사람이 말할 때. 그 양인 선생님 요즘에 인체의 신비 배우잖아요. 말씀으로 하나님도 얘기하잖아. 이 말에 레시벨이 있어. 힘이 있다고. 그래서 식물한테 아, 너 이쁘다 이쁘다 하면 얘 잘 자라지. 죽어 죽어. 그, 그 식물 죽었어 안 죽었어? 죽었어요. 불신앙할 때 우리 안에 인체에 암세포가 막 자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모르죠? 대부분 막 이렇게 병 걸린 사람들 공통점이 안에 막 갈등이 막, 말은 안 해. 거짓말 하겠지. 근데 안에 갈등이 막 많은 거야. 암세포 막 생각과 마음에 그리스도와 말씀으로 가득 차야 되는데 렘넌트 때 이게 중요해요. 하나님의 목표가 뭐냐? 요셉처럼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마음에 딱 간직하고, 이 사람이 영적 서밋이야. 영적 서밋. 어? 그리스도로 구원의 감사와 감격이 넘치고, 어? 하늘에 있는 보좌를 산책할 줄 아는 사람. 얼마나 멋있냐. 산책한대. 누가 그러더라고. 보좌를 산책할 줄 아는 사람. 천사도 딱 볼 줄 알고. 사람하고 싸우지 않아. 육신의 싸움 안 해. 영적으로 흑암 막 꺾어버리지. 어? 어? 그게 영적 서밋이야. 그 사람에게 기능의 응답이 오고 그 사람이 모든 문화를 바꿀 수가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지난주 오후 예배 말씀 처음 일 대지에 뭐라 했어? 영적 서밋이 뭐라 했어? 영적 문제 가진 사람에게 답을 주는 사람이 영적 서밋이라고 했죠? 그럼 잘 봐. 그럼 우리가 이렇게 집중을 해야 되는데, 아침에 기도와 묵상을 해야 되는데 이게 안 되잖아. 그지? 그지? 그래서 그리스도가 오신 거예요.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우리가 아직 죄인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이 우리에 대한 자기 사랑을 확증하셨는, 이게 이게 내 문제로 보여야 그리스도가 나의 답으로 팡 부딪히는 거야. 근데 영적으로 지금 내가 잡힌 상태가 안 보여, 대부분. 이게 인정이 안 돼. 그러니까 그리스도께 빨리 안 가고 영적 상태가 안, 보, 안 되는 거야, 기도가. 그래서 아침에 눈 뜨면 어떻게 해라? 그리스도부터 붙잡으세요. 아멘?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에 인자가 온 것은 섬김받으려 한 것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자, 갈라디아서 오 장 일 절에 뭐라 했어? 그리스도께서 자유함을 주시려고 너희에게 자유를 주셨으니 너희가 다시는 죄의 멍에를 매지 말라. 아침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안 바라보는 게 죄예요.
그러면 영 죽어요. 죄 지으면. 오늘 하루 종일 육신만 보여. 그게 멍에가 뭔 줄 알아? 여기 황소 있지? 황소. 여기 황소 끌고 갈 때 여기 여기 여기에다 고삐에다 뭐 이거 달지? 멍에가 이거야. 다시는 죄의 멍에를 말지 말라. 내가 이 시간 없지 하나도. 기도 묵상 없지? 요, 요 사단이 오늘 나를 딱 잡아버려. 이렇게 멍에로 질질질질 끌고 가. 그럼 마음이 힘들어 죽어. 어디 가도 못 살아나. 막 이 상태로 공부해봐. 다 힘들어. 다 힘들어. 아시겠어요? 이번 주간에도 진짜 그리스도 붙잡는 우리 렘넌트들 다 되시기 바랍니다. 김다니엘 다 끝나니까 왔어. 빨리 들어와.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간에도 내가 먼저 그리스도와 말씀으로 충만하고 언약 딱 붙잡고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그래야 평안이 임하지. 그지? 다들 내가 불신자한테 행복이 뭡니까 물어보니까 다들 뭐라는 줄 알아? 마음이 평안한 거예요. 야, 이게 봐봐. 이 상태인데 마음이 어떻게 편해? 어? 사단이 계속 마음을, 정신병이라는 거 한자어로 뭐라는 줄 알아? 정신을 찢어치려 귀신 들리는 병이야. 계속 사단이 쳐, 문제로. 사람한테 상처받게 쳐. 그래가지고 내 생각과 마음이 와르르 무너지지. 거길 타고 사단이 나한테 딱 들어오는 거야. 그 인정 안 하지. 영적 세계 모르니까. 그래서 그리스도가 내 안에 딱 있어야 되는 거야. 요셉처럼. 그럼 내 안에 평안이 임하고 영적 문제 가진 사람이 먼저 알아. 특히 내가 그리스도가 오직 됐나 확인하고 싶지. 진짜 영적 문제 가지고 진짜 귀신 들리고 한 사람 앞에 가봐. 걔가 먼저 알아. 아, 얘 진짜 그리스도인이구나. 오늘 그리스도 영접하고 왔네. 딱 안다니까. 아시겠어요? 육신의 걸 보고 육신 쫓아가는 렘넌트가 아니라 어려서부터 영적인 세계를 볼 줄 아는 정말 하나님이 이 시대에 쓰임받는 렘넌트들 다 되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선생님이 오늘 기도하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 렘넌트 친구들이 어렸을 때부터 생각과 마음에 다른 것을 넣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 문화를 막 먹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른 것으로 채우지 않고 오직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 어, 마음이 먼저 평안해지고 많은 사람에게 그리스도 안에 있는 평안을 전달하는 하나님의 목표를 이루는 우리 렘넌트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 기도했습니다. 아멘.